내가 이제 뭐 내가 아, 제가 제가 왜 저, 저 항상 그 답안지에 대한 그 쓰는 스킬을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이렇게 딱 답안지를 보면 우리 줄수 생각해야 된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한 줄, 한 줄은 그거예요. <coughs> 이렇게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겠죠. 네 가지면은 이렇게 해서 물론 이 구분은 당연히 구분이 있겠죠. 구분 있고 아까 말한 P, E, S, T 이거 뭐 한글로 쓰든 한국 영어로 쓰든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드는 게 기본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에 대한 이 정치적 요소의 요소가 뭐냐? 이렇게 나누면은 제가 이렇게 나누면요. 이거 두 줄이에요. <laughs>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이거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는 길게 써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길게 써요. 이게 두 줄이니까 이거 한 요소 하나 쓰고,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거는 막, 여, 정치적인 것도 있죠. 이렇게 쓰면 돼요. 국내, 국외. 아, 내가 이렇게 쓰겠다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쓰겠다는 게, 경제적으로는, 경제적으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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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경제적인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 우리가 뭐, 우리, 우리 뭐 경, 경제 트레, 뭐라고 하죠? 이거 돈을 많이 버는, 뭐, 그, 핵심적인 요소가 뭐, 어, 증, 증권 거래 뭐 하는 그런 것처럼 이 두 가지 뭐, 우리가 지금 뭐 소득, 뭐 소득 문제, 가장 문제가 소득 문제, 이렇게 경, 아니, 소득이 쓰다니까. <laughs> 아니면은 뭐, 그, 이제, 물가, 뭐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제 마음대로. 그러니까 뭐, 여기다 이거 두 자 쓰면 되니까 국내 영향, 국외, 국외 영향, 물가 상승, 뭐 소득 저하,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그걸 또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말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칸을 채우는 방법이에요. 그걸 좀 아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걸 쓰고 많이 쓰면, 근데 이게 잘못된 거 아니냐? 어, 누가, 내가 기술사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는데. 이게 기술사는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많은 부분에 대해서 고려, 그러니까 다양한 파트에 대해서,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고려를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엔지니어링 마인드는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그냥 기술적으로 뭐가 문제점이 있냐. 그래서 그게 장애가 발생하다 그걸 해결하는 부분, 이거 단순하게 그런 식으로만 짧게 생각하잖아요. 단, 파트. 근데 기술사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양한 부분, 다양한 파트에 대해서 고려를 해서 그걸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그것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관리의 포화성 분포라, 그 이항분포는 아까 말한 똑같이 이 뭐라면 황, 그 통계 문제인데, 뭐 이항분포는 뭐 일정한 뭐, 뭐 어, 발생 횟수에 관련된 내용이고, 포아송 분포는 단위 시간당 발생 횟수고, 이, 이 방법은 뭐 비율에 따른 발생 횟수에 따른 내용인데, 뭐 이거는 뭐 또 통, 또 통계 문제라서 이게 뜬금없이 통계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관리 쪽에서. 그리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이거는 조금 테스트 기법이니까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 테스트라기보다는 소프트웨어 공학 쪽에 있는 테스트인데 잘 몰랐을 거예요. 저도 잘 몰라요. 이런 거 나오면은. 근데 이거는 대부분이 모르, 고르셨는데, 뭐, 이게 인공지능이 단어가 나왔다고 해서 인공지능 쪽에 넣었는데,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이쪽은. 이런 문제들을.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셨을 텐데, 저도 이 소프트웨어 개발 하시는 분들, 에이아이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개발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텐데, 저도 잘 모르는 상황이라서. 저런 것들은 근데 제가 말해봐. 이거 대충 넘기자면 안 나와, 이제. <laughs> 대부분 안 나와요, 여기는. 아까, 아까 말씀드린, 뭐, 아까 뭐 엠씨피라든지 에이투에이 이런 것들, agent to agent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이 나와야 더, 더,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적으로 옛날 문제, 어, 응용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기, 기, 기본적으로 바-, 봤습니다. 삼십오 회에서. 뭐 차원의 저주, 이런 것들. 그래, 몬테카를로 탐색이라고 해서 얘도 조금 그래요. 이것도 인공지능에 쓰기에는 좀 그런데, 하여튼 이런 탐색 기법 자료구다. 근데 래그는 좀 중요하죠. 래그는, 어, <coughs> 래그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본적으로는 RAG 하면 나와야 되는 단어가 hallucination이에요. Hallucination, 환각 효과 있잖아요. 어, 기본적으로 에이아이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hallucination, 환각 효과를 일으킨다는 건데, 엘엘엠 모델의 문제점이죠. 절정, 정확하면 챗지피티 같은. 근데 그 엘엘엠 모델의 환각 효과를 줄이기 위해서 단순하게 엘엘엠 모델의 결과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검색 엔진들 있잖아요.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그 검색 엔진의 같은 결과를 둘이 합쳐가지고 합리적인 답을 준다는 거예요. 뭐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검색, 뭐 여기면은, 어, 검색 증강, 뭐, 뭐 이런 생성, 검색 증강 생성이라고 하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